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 신약성서 마태복음 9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4쪽이고요. 마태복음 9장 35절에서 38절까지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9장 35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한 절 봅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성경을 읽어보면 우리가 말씀을 보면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 사람을 선택하시죠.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셨습니다. 창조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결정이요 하나님의 선택하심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도 역시 마찬가지로 12명의 사람들을 불러 제자로 선택하셨습니다. 주님의 사역 중에 선택과 관련된 이야기들도 다수 있습니다. 선택된 슬기로운 다섯 처녀에 대한 이야기, 오전과 오후로 나누어서 선택된 사람들이 포도원에 가서 일하는 이야기 등등이 그것이죠. 선택된 사람들은, 그러니까 택함 받은 백성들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일꾼이죠. 그러면 여기서 한번 물어봅니다. 하나님의 일이란 무엇이겠습니까?
요한복음 6장 28절에서 29절에 이와 같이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라고 하셨어요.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엄청나게 대단한 일일 거야. 그야말로 엄청나게 위대한 일일 거야 라고 생각하기 쉬우나 예수님께서는 간단 명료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믿음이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일을 감당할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십니다. 선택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이 일을 감당할 일꾼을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떤 사역을 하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35절이죠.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파하시며 약한 자를 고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하신 이 세 가지 일은 구원 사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구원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가르치는 일이었고 전파하는 일이었으며 치유하는 일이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본문을 기준으로 놓고 볼 때 예수님의 구원 사역 속에서 예수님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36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36절 말씀을 봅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불쌍히 여기다라고 하는 이 말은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하는 헬라어로 쓰여지는데요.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하는 헬라의 원뜻은 마치 창자가 끊어져 나가는 듯한 고통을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하는 말로 씁니다. 엄청난 고통이라는 거죠. 그야말로 애가 끓는 고통, 심정. 그 말을 오늘 우리의 성경에서는 불쌍히 여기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쌍히 여기는 이유가 목자가 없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본문에서 목자가 없는 양은 구체적인 대상이 누구냐면 택함받은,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불쌍히 여겼던 사람은 택함받은 사람이지만 목자를 잃어버린 채 유리방황하고 있는 양과 같은 사람이라는 거죠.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실 때에 그냥 선택하셨겠습니까? 아닙니다. 엄청나게 신중에 신중을 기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실 때에 그야말로 공들여서 하나님의 사람을 선택하셨을 겁니다. 그것이 기록된 게 구약 성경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구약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았다라고 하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인간적으로 보면 그야말로 공들이고 또 공을 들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역사 속에서 저들의 삶 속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양육시키고 또 양육시켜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꽃을 피우고 어느 정도 열매를 맺어야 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저들은 전혀 그렇지 못했습니다. 열매를 맺기는커녕 꽃도 제대로 피우지 못하고 시들어 떨어져 버릴 위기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때에 주님께서 오신 것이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고 수확할 때가 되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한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 마음이 무엇이냐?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거죠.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 목자를 잃어버린 양과 같은 그 모습을 바라보시고 엄청나게 애가 끓는 그 마음을 오늘 본문에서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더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모두 자기가 원하는 그릇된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거죠. 주님 보시기에 양이 목자를 따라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전혀 엉뚱한 길로 가니까 주님이 σπλαγχνίζομαι, 불쌍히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실 수밖에 없는 당위성, 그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고요. 그리고 오신 주님은 어떻게 하시냐면 이제 대책을 마련하십니다. 문제 해결의 방법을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목자 없는 길을 잃고 살아가는 영혼들을 보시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기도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37절과 38절이죠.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여기에 말씀에 눈여겨봅니다. 청하여, 주인에게 청하여 어떻게 하라고요? 보내주소서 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인에게 청하여, 짧게 말씀을 드리면 기도하라 라고 하는 말씀인 거죠. 목자를 따르는 자는 기도라고 하는 나침반이 필요합니다. 제 아무리 베테랑이라고 하는 항해사라 하더라도 좌표가 없으면 여기가 어디고 내가 어디를 가야 되는지에 대한 항로가 없으면, 나침반이 없으면 전혀 엉뚱한 길로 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주인에게 청하여 일꾼을 보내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럴까요? 추수하는 일은 영혼 구원이라고 생각하기 쉬우나 그러나 본문의 상황을 살펴보면 영혼 구원이라기보다는 영적 회복을 의미하고 있다는 겁니다. 추수하는 일은 영적 회복의 일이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추수해야 할 영혼들이 너무도 많았습니다. 지금 우리의 주변에도 잃어버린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말은 전도해라 라고 하는 말일까요? 조금 다르게 생각해 보죠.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추수할 영혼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잃어버린 영혼들이 너무 많습니다 라고 하는 말을 다르게 생각하면 영혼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혼을 회복하고 살아가야 되는데, 소유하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을 잃어버리고 유리방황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음을 보시고 주님께서 σπλαγχνίζομαι 하셨다는 겁니다. 자칫 우리가 추수할 일이라고 하여서 많은 사람을 불러 모으는 식으로 생각해 본다면 그것은 오산입니다. 추수할 일이라고 하는 것은 잃어버린 영혼을 회복시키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되찾는 일이라는 거죠. 막상 추수를 했습니다. 수고하고 땀 흘려서 추수를 했는데 알곡이 아니라 가라지만 잔뜩 추수한 것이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열심히 수고하고 땀 흘려서 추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양인 줄 알고 추수를 했는데 추수하고 나서 보니까 모두가 다 이리고 늑대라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추수는 우리의 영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영을 회복해야 할 이유를 로마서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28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과 대입해 보면 주님께서 왜 그토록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일 수밖에 없는가를 로마서 1장에서 잘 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과 로마서 1장 이 말씀을 대입해 보면 주님께서 왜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었는가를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아픔의 좋은 예가 읽어드렸던 로마서 1장 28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왜 주님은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아픔을 느껴야만 했을까요? 왜 주님은 그렇게 하실 수밖에 없었겠습니까? 원래 우리가 누구인가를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원래 인간이 어떠한 존재인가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σπλαγχνίζομαι, 주님이 가지셨던 그 마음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바 된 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창조 세계의 꽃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을 때가 되었다. 추수할 때가 되었다. 오늘 우리를 창조세계의 꽃과 같은 존재로 보셨는데 제대로 열매를 맺지 못하니까, 제대로 추수를 하지 못하니까 추수할 일꾼을 찾으신다는 겁니다. 에덴 동산에서 원래 우리는 영원한 행복을 누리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야 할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다 깨어져 버렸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습니까? 목자를 버렸기 때문입니다. 목자를 버리고 도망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53장 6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우리는 다 연약하고 부족한 양과 같아서 잘못되고 엉뚱한 길로 가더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오실 수밖에 없는 이유라는 거잖아요. 우리의 잃어버린 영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주님은 오셨습니다. 그게 추수고 그 일이 믿음이고 믿음의 사람이 일꾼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추수할 일꾼이라는 말씀이죠. 추수하기에 합당한 일꾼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자인 겁니다. 헬라 중에서 에르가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행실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또한 에르가조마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에르가, 에르조마이 같은 말입니다. 행실 내지는 섬김 그리고 일이라고 하는 뜻이 에르가, 에르가조마이라고 하는 말인데요. 성도의 에르가는 믿음의 삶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서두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하나님의 일이라고 요한복음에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믿음이란 하나님의 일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일꾼으로 오늘 우리를, 저와 여러분을 사명자로 부르셨다는 거죠.
이 사명을 온전히 말씀 속에서 깨닫고 늘 언제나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